안녕하세요. 보는 재미 즐거움 있는 유튜브 제임스티비의 호스트 이성기입니다. 네, 오늘은 아주 귀하고 특별하신 분을 모셨습니다. 어, 대권 도전을 선언하신 양승조 충남 도지사님을 모셨습니다. 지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어, 저는 저의 그 희망 인터뷰를 출연하신 분들에게는 제가 삼행시를 띄워드립니다.
네.
저희 조남을 한 글자씩 좀 운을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
양민들과 미래 세대를 위해, 승천하는 용과 같은 대한민국을 위해, 조국을 위해 대권에 도전하는 양승조 충남지사님을 희망주자로 모셨습니다.
승, 조. 아이고, 감사합니다.
빰빠밤 빰빰빰빰. 네, 어, 우리 제임스TV 구독자와 시청자를 위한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양승조 충청남도 도지사입니다. 이런 귀한 일정에 귀하신 분들 만나 뵙게 되어 대단히 예, 반갑다는 말씀을 드리고 깊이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예, 코로나십구로 일상이 침해되고 참 어려운 시절을 보낸 지가 일 년이 훌쩍 넘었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강한 일상을 우리가 회복하기 위해서 예, 중앙정부와 지방자치단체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어렵지만 우리가 마스크를 벗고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날까지 예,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해 주시고, 그래서 최소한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말에는 마스크를 벗고 일상으로 돌아가자, 그런 다짐과 각오를 드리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위로와 격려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충청남도도 중앙정부와 함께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에 최선을 다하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우리 지사님 광역단체장님 그 최초로 예, 이태석 재단 구수환 감독님을 만나셨는데 울지마톤즈 이태석 신부님은 아시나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뭐 제가 아주 자세히 모르지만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참으로 우리 사회가 존경 받으실 만한 분이고, 예, 귀감이 되시는 인물로 저도 마음속으로부터 깊이 존경하고 있는 분이 이태석 신부님입니다.
아, 이태석 신부님이 우리에게 몸으로 보여주신 게 그 섬김 리더십이죠.
그렇습니다.
예, 우리 사회 어, 리더로서 이 섬김 리더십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예, 우리 사회가 궁극적으로 가야 될 지도자의 어떤 상, 예, 자세가 섬김의 리더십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가 실제로 말로는 뭐 국민이 종이 된다 그런 말이지만 실제로 국민을 받들고 섬김하는 리더십이 부족했고, 그것이 결국 국민을 분열과 갈등, 통합하는 데 상당한 문제가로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섬김의 리더십이야말로 이천이십일 년 우리가 이십일 세기에서 가장 중요한 리더십이 하나가 성경의 리더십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야, 우리 지도자가 배워야 할 우리 지도자의 상을 보여주셨다라고. 어.
그래서 우리 정말 존경하는 이태석 신부님한테 여러 가지 그런 그 가르침을 받고 그런 친구들이 정말 성장해서 각 지역에서 그 나라에서 커다란 역할을 하면서 또 이태석 신부님 뜻과 마찬가지로 섬김, 봉사의 정신을 실천하는 게 부활이라고 들었는데 정말 꼭 봐야 될 영화이고, 그 부활을 통해서 정말 세계 각국의 많은 지도자분들, 많은 그 이 기득권층이 그런 봉사정신, 섬김의 자세를 이어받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죠.
네네. 네네. 음. 그럼 제가 구수환 감독님 모시고 오겠습니다. 한번 일정 잡아서 한번 <laughs> 이렇게 연락하려고 한번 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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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네.
대통령이 되신다면 저는 다른 거 다 제쳐놓고 이 대한민국 저출산 어떻게 해결하실?
일단 저출산은 대한민국 한민족의 재앙입니다. 세계 최저 출산율, 이 백구십팔 개 국가의 합계 출산을 발표하는 나라 중에서 백구십팔 등이란 말이죠. 예, 작년에 우리 대한민국 합계 출산이 영 점 팔사 명인데 이것은 민족이 소멸될지도 모른다가 아니라 이 문제가 개선되지 않으면 백 퍼센트 민족이 소멸한답니다. 민족 소멸로 가고 있는 거죠. 이 심각한 문제가 이제 세계 최저 저출산 문제인데, 문제는 민족이 소멸로 가는 기간은 뭐 몇백 년 뒤에 소멸되겠지만 그 가는 과정에서 고통스러운 이 시기를 우리가 맞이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금년 안에 왜 우리가 대학교 미달 사태가 예, 속출하지 않았습니까?
네네네. 심각하죠.
예, 그것도 전부 다 저출산의 재앙이 우리한테 다가오는 것이고, 또 작년에만 해도 우리 어린이집이 이천십구 개가 문을 닫았습니다. 또 소아청소년과에서 백오십사 개 문을 닫았는데 이것은 저출산의 재앙이 우리 민족 앞에 다가오고 있는 겁니다. 나중에는 결국 삼척동자라도 어떤 결과가 초래될지 잘 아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저는 저출산 문제를 극복하는 것이 사회 양극화를 해소하는 것 같이 가장 중요한 국제적 과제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저출산의 원인이 무엇이냐? 가장 커다란 원인은 직업과 주거 문제입니다. 이 두 가지 점을 풀어줘야 됩니다. 일단 청년 일자리를 우리가 확대하고 일자리 나눔을 통해서도 청년 일자리가 확장되지 않는다면 실업 상태에 있는 사람이 결혼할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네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주거 문제도 들어가서 살 보금자리가 있어야 결혼하든지 아니면 그 아이를 출산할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이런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하는데 정책에 최고 주안점을 둬야 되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충청남도가 하는 것 중에 하나가요, 이런 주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십오 평형의 아파트에 아이 두 명, 세 명 키울 수 있는 공간인데요. 이게 보증금 오천만 원, 월세 십오만 원 정도면 입주할 수 있습니다. 거의 무상이라고 볼 수 있죠. 보증금 나중에 반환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거의 뭐 콩, 네.
그래서 거기다 아이가 한 명 태어나면 월세 십오만 원 중에 반을 충남 부담합니다.
두 명이 태어나면 전액을 충남이 부담하죠. 그래서 이 결혼을 해야만 애를 낳는 비율이 구십칠 점 칠 퍼센트에 달하는 것이 대한민국인데, 이런 결혼의 장애물, 출산의 장애물을 없애기 위해서 충남에서 시행하고 있는 더 행복한 주택을 일 년에 최소한 이십만 채씩 한 십오 년 정도 되면 삼백만 채를 건축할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 신혼부부 문제, 청년 주거 문제, 서민층 주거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일석수조 효과를 가져오는 문제가 이 더 행복한 주택의 확산인데, 이걸 가장 역점적으로 좀 돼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요.
네. 이십 년.
또 기업하기 좋은 대한민국을 통해서 정말 일자리를 창출하고 어, 나아가서 일자리를 나눠야 된다. 일자리 나누는 부분에 대해서는 국가 예산이 재정이 좀 투입돼야 되겠다. 더구나 우리 대한민국 저임금 근로자가 너무나 많습니다.
네.
예컨대 한 대한민국 전체 근로자의 삼십이 퍼센트 정도는 월 이백만 원 이하의 소득이란 말이죠. 월 이백만 원의 소득을 가지고서는 결혼도 할 수 없고 우리가 아이를 키울 수도 없는 거 아니겠어요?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근로소득 보존제도라고 이아이티씨 제도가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근로소득을 보존하고 그게 생활 임금화가 돼서 임금을 통해서 결혼도 할 수 있고 출산도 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드는 게 제가 만약에 대통령이 된다면 가장 주안점으로 돼야 된다. 물론 이제 그런 전제가 사회 양극화를 해소하는 것이 대한민국 또 절체절명의 과제이기도 합니다.
네. 네. 아, 그 외에도 정말 물어보고 싶은 게 정말 많은데요.
네.
여기 보면 연간 오십일조 기본소득제, 그 돈이면 공공주택 이십만 채를 짓는다. 그걸 말씀하신 정말 실행할 수 있는 이런 구체적인 안까지 벌써 머리에는 아주 세부적으로 구상을 다 가지고 계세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어, 제가 청주에 인문학 강연 콘서트, 드림 콘서트라는 무대가 있는데 참 젊은 친구들이 많이 오는데 이 젊은 친구들과 언제 꼭 소통해 주실 수 있는 기회 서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네. 아, 좋습니다. 저는 뭐 충청남도에서 그렇지 않아도 며칠 전에도 예, 블루문이라는 어떤 그 이 사회단체에서 청년들과 이 대화를 한 한 시간 반 정도 나눠 본 적이 있는데, 저희가 뭐 일 년에 공식적으로 우리 청년들과 여러 가지 대화를 하고 함께 고민을 많이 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우리 청년들이 목소리를 듣는다는 것은 가장 현장의 목소리를 듣는 것이고, 우리 도의 어떤 정책 방향을 결정하고 국가의 정책을 결정하는데 가장 중요한 예, 토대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늘 청년들과 소통하고 대화하려는 의지를 갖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러면 저 약속해 주시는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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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어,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 유튜브 제임스TV 드림 콘서트 우리 대권 선언을 해주신 양승조 충남지사님께서 공약과 이 비전, 미래 대한민국을 보여주신다고 합니다. 아우, 뭐 시간이 훅 가네요. <laughs> 벌써 마지막인데 어, 우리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어, 가슴 따뜻할 수 있도록 희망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 다시 한번 반갑다는 인사 말씀을 드리고요. 예, 대한민국 사회가 예, 총 지디피가 세계 구 위권, 일 인당 지디피만 해도 한 삼만 이천 달러에 다가가는 예, 세계 경제 강국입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년들, 우리 국민들이 좌절과 실의에 빠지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컨대 작년에 한국여성정책연구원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른다면 청년들이 팔십 퍼센트 정도가 대한민국 헬조선이라는 겁니다. 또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여건이 허락되면 이민 가고 싶다는 답을 했고, 예, 대한민국 국민도 작년 이월 달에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국민이 여건이 허락되면 이민을 가고 싶다는 답을 한 바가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대한민국 국민의 약 육십오 퍼센트 정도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어떤 사회 경제적 지위가 향상될 가능성이 없다. 한마디로 계층 상승의 사다리가 없다는 답을 한 게 있는데, 이런 그 심각한 상황을 우리가 인식하고 우리가 더불어 잘 사는 대한민국을 만들고, 그래서 내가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우리가 앞장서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지만 우리 대한민국 한민족은 위대한 역량을 가진 예, 민족입니다. 따라서 위기가 우리 사이에 내재되어 있다는 인식을 분명히 한다면 이 위기를 충분히 극복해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지속가능한 대한민국을 미래세대에 물려줄 수 있다는 그 희망을 갖고 있고요. 그런 가운데 저 양승조도 여러분과 함께 예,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정말 더불어 잘 사는 대한민국, 그래서 내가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예, 다짐과 각오의 말씀을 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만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민족은 위대한 역량을 가지고 있다. 우리 소통형 리더, 현장형 리더, 행동형 리더 충남 양승조 지사님 많은 기억해 주시고요. 아, 이렇게 정말 많은 이야기를 좀 주기적, 주기적으로 좀 나눠보고 싶네요.
글쎄요. 예. 예, 아주 아쉽네요.
또 <laughs> 네, 오늘은 요걸로 이렇게 마치고요.
예, 예.
우리 양승조 지사님 기억해 주시고 드림 콘서트 오시는 날 카드 뉴스 제작해서 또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양승조 지사님 많은 기억, 응원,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희망 인터뷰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